안녕하세요, 규입니다. 이번 작품에는 평소 내용과 다른 두 가지의 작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상 모험 판타지 작품들인데 의외로 너무 재미있어 구독자분들에게 꼭 소개해드리기 위해 준비하였습니다. 또한 애니로 나온 작품들이라 애니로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작품은 이세계 피크닉이라는 작품입니다. 검색해서는 안되는 것을 찾으러 가는 두 여자의 이세계 탐험, 니시나 토리코와 처음 만난 건 뒤편 세상의 괴물을 실제로 마주하고 죽을 뻔할 때였다. 그날을 계기로 삶에 지친 여대생 카미코시 소라오의 인생은 백팔십 도 바뀌게 된다. 쿠네쿠네나 팔척 귀신 등 실화 괴담으로 알려진 위험한 존재가 출현하는 그곳, 수수께끼 투성이의 뒷세계에서 연구와 돈벌이, 그리고 소중한 사람을 찾기 위해 토리코와 소라오의 괴물 탐험 서바이벌이 시작된다. 이세계 피크닉은 어릴 적 한 번씩 상상해보았던 다른 이차원 세상, 솔직히 말씀드리면 작화가 조금 떨어지는 수준의 어렸을 때 투니버스에서 보던 공포 애니 수준. 그래도 최근 이런 장르 이세계물은 정말 오랜만에 나와 색다른 느낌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애니로는 칠 화, 만화로는 삼십이 화까지 나온 첫 번째 작품 이세계 피크닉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작품은 마왕성에서 잘 자요라는 작품입니다. 사람들이 마법을 쓰고 사람과 악마가 공존했던 시대, 땅속에서 마왕이 나타나 세상의 안정을 어지럽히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왕이 인간 세상의 공주를 받아가겠다. 돌려받고 싶으면 이 세상의 지배권을 모두 악마에게 넘겨라. 마왕의 말에 온 나라가 분노하고 슬픔에 빠져 공주를 걱정했다. 마족이 사는 성에서 공주는 절망하며 도움을 청할 터였지만 마왕성에 납치된 공주에겐 고민이 있었다. 그 고민은 도망칠 국리나 놔두고 온 국민에 대해서 같은 사소한 일이 아닌 어떻게 해야 보다 편하게 잠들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이었다. 마왕성에서 잘 자요는 납치당한 공주는 잠덕 후 숙면을 취하기 위해서라면 물불 가리지 않고 무엇이든 한다. 단순하지만 깔끔하고 귀여운 일상 힐링 작품. 주인공의 귀여움과 사랑스러움, 엉뚱함을 표현해낸 점에서 충분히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 또한 작화와 연출 모두 만족스러운 수준이었고 작품의 매력을 최대한 잘 살려 정말 재밌게 봐서 적극 추천하는 작품입니다. 애니로는 십이 화, 만화로는 이백이십삼 화까지 나온 두 번째 작품 마왕성에서 잘 자요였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드릴 작품은 주술회전이라는 작품입니다. 평범한 소년 대 저주의 왕, 햇병아리 주술사의 뜨거운 반란이 시작된다. 경이로운 신체 능력을 가진 고등학생 이타도리 유지는 병상에 누워 계신 할아버지의 병문안을 가는 것은 일과이다. 그러던 어느 날 학교에 잠들어 있던 주물의 봉인이 풀리면서 괴물이 나타나게 되는데 미처 도망치지 못한 선배를 구하기 위해 이타도리는 학교 건물로 뛰어들게 되고 모두를 구하기 위해 저주의 힘으로 각성하는 스토리입니다.
주술회전은 정신적 체력적으로 일반인보다 훨씬 뛰어난 능력을 가진 이타도리 유지가 스쿠나라는 특급 주물의 손가락을 먹으면서 주술고전에 합류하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스쿠나는 무시무시한 저주의 혼으로 이타도리 유지의 몸을 뺏으려고 하였지만 이타도리는 스쿠나를 제어해버리게 되고 이타도리 안에서 함께 살게 됩니다. 저는 이 작품을 애니로 보게 되었는데 일 화가 너무 인상적이라 이건 꼭 구독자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려야겠다는 생각에 준비하였고 정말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애니로는 십팔 화, 만화로는 백삼십팔 화까지 나온 세 번째 작품 주술회전이었습니다. 한 작품이라도 재밌게 보셨다면 저에게 힘이 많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